뇌교육 특성화대학 글로벌사이버대학교 뇌교육융합학부의 장래혁입니다. 세 가지 키워드를 우리 21세기를 대변한다고 얘기하는 것이 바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Human, Earth, 네, Brain, 인간, 지구, 그리고 이것이 우리의 현재, 과거, 미래를 변화시켰죠. 이것은 과연 뭘까요? 바로 뇌죠. 네, 우리 인류의 최고의 자산이기도 하죠. 오늘날 인류 문명을 창조한 키워드이자 당면한 우리 지금 인류의 문제를 해결할 또 열쇠이기도 합니다. 바로 이 뇌에 대한 것을 가지고 얘기를 한번 같이 풀어가 볼까요? UN은 어떻게 지금 시대를 진단을 하고 있을까? UN은 15년 주기로 굵직한 방향을 제시를 합니다. 2016년부터 향후 15년은 뭐라고 나와 있죠? UN 지속가능발전 목표라는 것을 새롭게 제시를 했습니다. 왜 UN은 지속가능발전 목표를 새롭게 제시를 했을까요? 네, 그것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시대는 화면에 나오는 많은 것들을 우리가 만들어냈습니다. 우리의 무엇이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네, 여러분의, 저의 뇌의 창조성이 만든 겁니다. 그것이 인류 문명의 꽃이 되었다고 할 수 있죠. 인간의 무한한 창조성, 이것이 과연 인류의 문명을 만들었는데요. 과연 이것이 좋기만 한 걸까요? 좋은 결과만 만들었습니까? 이런 것을 만든 그 배경에는 지금 나오는 화면이 여러분들의 뇌를 찍으면 나오는 화면입니다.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멋있게 보이십니까? 네, 인간은 태어나서 드라마틱한 변화를 겪는 지구상 유일한 생명체입니다. 우리 옆에 분 잠깐만 봐주실까요? 옆에 분하고 뇌를 바꾸시면 어떻게 될까요? 네, 요즘 좀 내 스트레스가 상태가 안 좋으면 좋아 보이는 사람하고 바꾸고 싶죠. 인간은 태어나서 어떻게 하죠? 바로 걷는 아기 보신 분 계십니까? 네, 인간은 절대 바로 걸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동물은 바로 걷고 뛸 수 있죠. 여기에 인간 뇌의 특별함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동물은 animal brain은 태어나서 바로 성인만큼의 기능을 아주 짧은 시간에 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부모 세대의 뇌 기능의 거의 80% 이상을 갖고 태어나기 때문에 뇌가 상당한 세팅을 갖고 세상에 나옵니다. 환경에 의해서 특별한 변화를 겪는 존재가 아니라는 얘기죠. 하지만 인간은 얼핏 보면 하등 동물들도 하는 걷고 뛰고 하는데 1년이란 시간이 걸리는 이 아이러니가 있지만 환경에 의해서 엄청난 변화와 차이를 보입니다. 똑같은 교육을 받아도 사람마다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인간은 유전과 환경의 조합으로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1000억 개의 뇌세포와 100조 개의 시냅스가 만들어내는 엄청난 화면에 보이는 신경망의 변화가 우리 인간 뇌의 특별함을 상징합니다. 지난 10년간 스마트폰이 만들어낸 인간 문명의 변화를 생각하신다면 인간의 뇌의 창조성의 그 크기나 범위가 얼마만큼 큰지 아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것이 새로운 기술과 새로운 지식을 습득함으로 인해서 변화할 수 있는 지구상 최고의 학습뇌를 갖고 있다고 하는 여러분의 뇌, 인간 뇌의 특별함입니다. 하지만 강점만 있는 것은 아니었죠. 왜냐하면 지금 물질 문명은 발달했지만 반대로 뭐가 떨어지고 있죠? 인간의 가치는 하락하고 있습니다. UN이 제시하는 global mental health, 인류의 정신건강은 오히려 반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 예가 세계보건기구 WHO에서 제시하는 멘탈 헬스에 대한 지속적인 하락이 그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 멘탈 헬스의 변화는 결국은 어디의 문제일까요? 네, 오늘은 뇌만 얘기하면 다 맞습니다. 네, 우리 뇌의 상태의 문제이고요. 결국은 우리 뇌 상태를 어떻게 바꿀까에 대한 거기에 열쇠가 있죠. 바로 우리 마음의 문제입니다. 인류 뇌과학이 밝혀낸 이 마음의 기제가 뇌에서 비롯되기 때문에 이제는 이 마음먹기 달렸다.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인간이 마음의 투영의 산물이 우리의 결과인데요. 3년 후에 나는 어떤 사람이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 마음은 어디에서 작동을 하는 걸까요? 강아지는 3년 후에 나는 어떤 강아지가 될 거야, 이런 생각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1년 전에 나는 어떤 강아지였어. 나는 뭐가 잘못됐고 뭐가 조금 부족했던 것 같고 이런 성찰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동물은 지금 현재 있는 나를 나라고 알아차리는 자의식이 확장되어 있지 않습니다. 결국은 거울에 비친 나를 나라고 알아차리기가 어렵다는 얘기죠. 현재의 나를 나라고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시간이 이렇게 지난 과거의 나를 떠올릴 수가 없습니다. 성찰을 할 수 없다는 거죠. 성찰 지능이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변화된 나를 상상을 하고 그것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뭔가 만들어가는 미래의 나를 떠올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변화, 가치 있는 존재적 변화를 갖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뇌교육은 이 인간의 가치를 높이고자 하는 활용과 방법의 학문이자 기술입니다. 그것이 오늘 얘기하고 있는 이 변화, 우리의 미래이기도 하죠. 여기 한 소녀의 이야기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뇌교육을 받은 한 소녀입니다. 얼굴 표정이 어떻게 보이시나요? 네, 너무 밝죠? 이때가 이제 2012년 시점의 사진입니다. 너무나 밝은 이 라우라라는 당시 17세, 지금 나오는 그 신문은 엘살바도르의 유력 일간지에 큼지막하게 보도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로부터 불과 1년 전에 이 라우라는 의붓 아버지로부터 성폭행을 당해서 미혼모가 되었던 아이였고요. 인생에 아무런 희망도 느끼지 않았던, 그래서 장래 희망에 희망을 장래모가 되고 싶다라는 말을 아예 쓰질 수조차 없었던 그냥 16세의 트라우마를 겪고 있는 한 소녀였습니다. 불과 1년 사이에 어떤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밝은 표정을 짓고 있을까요? 네, 뇌교육이 과연 어떻게 이 소녀를 변화시켰을까 궁금하십니까? 네, 같이 한번 어떤 형태의 변화가 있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1년에 UN 엘살바도르 대표부에서 미국의 국제뇌교협회에 자국의 한 학교를 좀 바꿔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UN 대표부를 통해서. 그 이전에 많은 NGO들이 엘살바도르로 교육 원조가 들어갔던 곳이기도 했습니다. 폭력이 난무하고 군인들이 길거리를 지키고 있고 약물 중독, 마리화나가 학교 안에서도 빈번했던 분쟁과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들었던 한 지역의 대표 학교 하나의 뇌교육 원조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1년에 이 원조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뇌교육 해외 원조의 첫 프로젝트였죠. 뇌교육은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달 지금 보이는 일주일에 1시간씩 불과 4주에 걸쳐서 첫 달을 했습니다. Physical body, 뇌 상태를 바꾸려면 뇌를 어떻게 바꾸지라고 생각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 몸을 먼저 바꾸는 거죠. 그래서 신체 자신감을 기르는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몸이 활성화가 돼서 뇌가 깨어나겠죠. 두 번째는 에너지를 바꾸는 이런 뇌체조, 그 다음에 기본 호흡 명상, 그래서 정서적인 안정감과 정서 조절력이 향상되는 것이 두 번째 달에 일어났습니다. 첫 달은 무엇이었다고요? 신체 자신감. 두 번째는 정서에 대한 조절력 향상. 세 번째가 이제 의식에 대한 확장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순서를 잘 보시면 인간 두뇌 발달의 기제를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는 태어나서 움직이기 시작하고 그 다음 감정에 대한 충만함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인지사고가 일어나는 특별함의 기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뇌교육은 신체, 정서, 인지사고의 통합적 발달을 추구합니다. 뇌를 바꾸시려면 몸 상태, 감정 에너지 상태, 의식 상태, 이 순서대로 변화시키는 원리를 똑같이 적용했더니 지금의 라우라가 되었습니다. 불과 3개월 만에 이렇게 되었죠. 네, 그래서 이런 보급을 위해서 국제뇌교육협회 아이브레아는 UN이 외부 기관과 관계를 맺는 세계 영역에 모두 승인을 받고 있습니다. UN 글로벌 콤팩트, UN 공보국, UN 경제사회 이사회, 세계 단위와 모두 channeling을 갖고 있는 대표적인 단체가 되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이제 많은 것들을 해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지원 사업, 뇌교육 특성화 대학에서 한 개 학교가 아닌 4개 학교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해에 2013년에 엘살바도르 그 폭력과 분쟁과 이것이 난무했던 그 학교 안에 평화의 수영장이라는 것이 건립이 되었습니다. 돈을 주고 만드는 것만이 아니라 그 나라의 그 지역 주민들과 학생들이 함께 동참해서 만들었던 드라마틱한 역사였죠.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전국 엘살바도르 학교에 보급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교장단 연수가 2013년부터 시작이 본격적으로 되었고, 한국을 2013년에 방문을 해서 감사와 이런 것들을 표했습니다. 한국의 교육에, 뇌교육에 너무나 감사한다. 그리고 지금은 매년 이런 UN에서 뇌교육 컨퍼런스가 개최가 되고 있고요. 이것은 엘살바도르 비단뿐만 아니라 현재 대표적인 국가라고 하는 미국의 뉴욕에서도 뉴욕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뉴욕시 1800개 공립학교에 뇌교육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는 good news가 뉴욕을 바꾸고 있고요. 미국의 뉴멕시코주에서는 2017년 올해 미주 정부 최초로 뇌교육의 날을 도입하는 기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것이 뇌교육의 가치입니다. 지금 현재 뇌교육은 유엔의 이런 평화교육이라는 것으로 보급이 되고 있습니다. 똑똑한 뇌가 아닌 좋은 뇌를 만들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 가지 질문을 마지막으로 드리고자 합니다. 누구나 갖고 있는 이 뇌를 이해한다는 것, 그리고 동물이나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인간의 가치를 안다는 것, 그리고 나서 뇌를 올바른 방향으로 활용한다는 것, 이 세 가지 질문에 대한 물음과 답을 뇌교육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원천적인 원형의 자산은 20세기 코리아가 아닌 반만년 정신문화의 원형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강제인뇌, 이미 너의 머릿속에 내려와 있다. 뇌에 대한 뇌과학은 선진국을 따라가고 있지만 인류 자산인 뇌에 대한 지혜와 혜안은 한국이 가장 앞서 갖고 있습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인류의 미래를 바꾸고자 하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뇌교육은 인간 뇌의 근본 가치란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과 답을 주는 휴먼 테크놀로지입니다. 감사합니다.